휘장에 견갑에 팬티, 양말, 목도리, 선글라스 이런 거 다 나오겠네. 우리 시청자분들 저도 이제 좀 자세 좀 잡게 구독하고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카즈야가 완전 선비방송이잖아요. 근데 오늘 좀 쓴소리 좀 해야겠어. 그래서 제가 욕하는 거를 불편하신 분들은 지금 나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옆에 가족이 있거나 좀 뭐 자식이 있는 형님들은 일단 스피커를 많이 줄여 놓으세요. 야, 일단은 이 신규 악세 나오는 타이밍이 이게 NC가 내 생각은 이렇거든. 최근에 신화 인형 나왔지, 변신 초월 나왔지, 영웅 컬렉션 나왔지. 매출을 시원시원하게 올려줄 걸 기대를 하고 나왔을 텐데 분명히 예전 같지 않았단 말이야 이번에. 그래가지고 이 핵과금러들이 과금을 많이 안 하니까 일반 유저들 것까지 한번 이번에 싹 빨아가지고 신규 게임 응? 그 구글 매출 순위 견제를 하려고 지금 이 신규 액세서리가 나온 것 같은데, 이 새끼들이 진짜 운영을 너무 좀 생각 없이 하는 게 아닌가. 어? 지금 시기에 모든 전체 유저 돈을 빨아먹으려고 이런 패치를 한다는 게 굉장히 충격스럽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가고, 이 웬만한 중립분들도 이거는 할 수밖에 없는 패키지잖아. 어떻게든 지금 바닥으로 내려가 있는 매출을 올리려고 노력을 하는 건데, 아니 뭔가 게임에 대한 좀 유저들이 재미를 붙일 수 있을 만한 업데이트를 좀 해놓고 이런 걸 해주던가. 과금러들 돈 빨아먹는 것도 이제 안 될 것 같으니까 일반 유저들까지 그냥 싹 다 빨아먹으려고 지금 영구 컬렉션에 방금 한 거 있죠? 이게 너무 눈에 보이는 운영이라 좀 아이씨 새끼들이. 그리고 뭐 리니지 뭐 클래식 서버 나온다고 뭐 할 거냐고 물어보는데, PC 리니지 클래식 서버를 지금 와서 하려면은 혀 깨물고 그냥 뒤질게요. 그냥 그거 할 바에 그냥 혀 깨물고 뒤지는 게 맞아. 응 하는 사람 존나 많아 걱정하지 마 하는데 너나 많이 해. 말이 클래식이지 한 달만 지나면은 이것저것 다 풀고 이제 PC 리니지는 한 3개월 지나잖아? 그러면 이제 집행검도 뽑기로 나온다고. 집행검을 뽑기로 뭐 예를 들어서 기대값 한 2천만원 정도로 뽑기에 딱 내놓고, 이제 우리 전설검 옛날에 뽑기 하듯이 이런 거 그 정도로 딱 내놔.
그런 다음에 이제 그걸 내놓으면은 이제 우리 개돼지들은 야, 옛날에 집행검 하나 하려면 막 5천만 원 써야 됐는데 싸네 이 생각하고 뽑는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PC 리니지도 집행검 위에 단계가 또 나와가지고 어떻게든 야금야금 빨아먹을 거라서. 그리고 아이온 클래식도 보면은 말이 클래식이지 막 한두 번 속냐. 수동 게임 지금 시기에 어떻게 해 그거를. 지금 여기 사무실에 같이 계신 형님이 지금 그 아이온 클래식 아직도 하고 있는데 그 쌈용이가 하는 거 대충 옆에서 보고 있으면 그 뭐냐, 그 어비스 거기 있잖아요. 아이온 가면은 그 싸우는 곳 있잖아요. 거기 가면 다 오토밖에 없어. 일반 유저가 거의 없어요. 그것만 봐도 답 나오지. 얼마나 신경을 안 쓰면은 지금 저 아이온이란 게임이 저렇게 돌아가겠냐고. 요새 유튜브에도 난리더만. 그래갖고 그 지금 아이온 클래식 하는 사람들도 불만이 엄청 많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니까. 자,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내가 최근에 제일 많이 현타가 온 게 뭐냐면, 우리 쪽 이제 내가 총군주잖아요. 근데 이제 군주들 얘기를 들어보면 적들 쪽에 그거는 알죠? 그 소속 있는 거. 근데 적들이 업데이트 내용을 미리 다 알고 있다고 그 얘기를 몇 달 전부터 내가 얘기를 들었었는데 나는 그 얘기를 안 믿었어. 왜냐면 예전부터 나도 주변 이제 과금러 분들이 어느 정도 업데이트 내용을 미리 알려주는 경우가 몇 번 있었거든요. 한 2, 3일 전에 알려주고 아니면 뭐 일주일 전에 알려주거나 뭐 그런 내용이었는데, 진짜 옛날부터 그 얘기를 안 믿었었는데 이 초월 나올 때까지만 해도 안 믿었어. 왜냐면은 나나 문주 같은 경우는 이거 당연히 예상 못했으니까 그냥 합성해서 다 날린 거고, 뭐 빠꼬미처럼 게임하는 사람들이야 뭐 지금까지 계속 모아놨다가 이제 빛을 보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넘겼단 말이야. 근데 그때도 우리 쪽 이제 연합 사람들은 이거는 문제가 있다, 적들은 미리 그 패치 내용을 다 알고 옛날부터 모아왔는데 우리는 이게 뭐냐 이런 얘기를 들어도 안 믿고 게임을 하다가 이제 최근에 이 영웅 컬렉션이 나왔는데 영웅 컬렉션마저도 미리 영웅템을 싹 긁어놨다는 얘기를 듣고 나서 와, 그때부터는 좀 뭔가 회사한테 설계를 당하고 있구나 그 생각이 하도 들다 보니까 우리 쪽 과금러 분들이 그것 때문에 요즘에 과금을 아예 안 하거나 게임을 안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저 물론 마찬가지고. 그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서 게임을 할 맛이 안 나더라고. 아니 언제부터 NC게임이 업데이트를 추리돼가지고 유저들이 미리 다 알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미리 알고 있는 사람들이 혜택을 보고 언제부터 이랬냐고 게임이. 그러면서 게임에 재흥은 없지. 그냥 도망만 다니기 바쁘지 적들은. 그 우리 쪽 과금러들도 야, 족같아서 게임 못하겠다 이런 얘기만 맨날 들리는데, 아 씨발 이걸 계속 잡고 가야 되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이거는 징징거리는 게 아니라 이거는 진짜 게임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나는 누가 주변에서 뭐라고 해도 나는 그 말을 안 믿는 사람이야. 일단 내 눈으로 확인되기 전까지는 그 어떤 말도 안 믿어. 뭐 업데이트가 뭐 다음 주에 뭐가 나온다 해도 안 믿어요 저는. 나와봐야 아는 거고. 옛날에부터 그런 얘기 들었는데 막 안 나왔던 적도 있어가지고. 근데 야, 최근에 너무 잘 맞아 떨어지니까 이게 진짠가 보구나. 이게 왜 자꾸 유출이 되고, 응? 유저들이 막 미리 다 알고 있고, 심지어 회사 사람이라고 게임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떻게 이거를 이해를 해야 되냐 이거를. 이거는 그냥 쉽게 넘어갈 문제가 아니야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근데 그냥 신들렸다기보다는 나도 처음에는 그렇게 믿고 싶었는데 내가 좋아하는 게임이니까 이게 너무 상세하게 맞아 떨어지는 거지. 지금 NC 매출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이번에 이 모든 유저가 거의 할 수밖에 없는, 중립들도 이건 다 해야 되는 이런 패키지 나오는 꼬라지가 너무 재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 켰어요. 이거 게임하는 사람들은 다 공감하잖아. 영국 컬렉션, 거기다가 이거 브로치 상자. 아니 어느 정도 분위기 파악을 좀 하고, 지금 과금러들도 과금을 안 하는 추세인데 게임에 뭔가 유저들 민심을 좀 생각을 한 다음에 이런 거를 매출을 끌어올릴 생각을 좀 해야지. 왜 자꾸 다른 거 쳐다도 안 보고 어떻게든 그냥 매출만 생각을 하냐고 게임이. 이거 전부 다 하면은 8,000, 8,000, 16,000, 2만 다이아거든요. 2만 다이아? 2만 다이아면 55만원이야. 결정체도 이게 뭐냐 이게. 인벤의 절반을 차지해 이게. 이거 좀 줄여주지. 유저들을 위한 업데이트는 그냥 1도 생각 안 하면서 어떻게든 매출만 끌어올리려고 그냥 대가리에 똥만 찬 새끼들만 모여가지고. 아휴, 막상 심한 욕을 하려고 하니까 또 그것도 안 되네 또. 아휴, 방송을 키고 나서 <clears throat> 이 돌스한테 전화가 왔는데 돌스가 살짝 말리더라고요. 그래도 씨발 나 욕할 거야, 시원하게 욕 한번 해야겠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하니까 또 욕도 시원하게 못하겠다. 소심해져가지고. 업데이트 유출 좀 안 했으면 좋겠고, 일단은 업데이트 유출을 하더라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소문대로 NC 소속 관계자가 게임을 하고 있어서 그 사람은 미리 알고 있다 쳐. 그래도 그 같이 게임하는 그 연합 사람들이나 같은 혈맹 사람들이 그 내용을 다 알고 있는 건 아니지. 그 얘기가 또 우리 연합 사람들 귀에까지 들어와 버리면 그건 문제가 심각한 거야. 알아도 극소수만 알든가.
근데 진짜 많이 뭐 NC 관계자가 내 방송을 안 보겠지만 진짜 이제는 좀 바뀌어야 되는 게, 그래도 너네 어차피 할 거잖아 이런 식의 운영은 이제는 안 먹히지 않을까. 그냥 좀 좋은 방향으로 게임이 좀 흘러갔으면 하는 방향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리니지 M도 개판이고 지금 2M도 개판이고 트릭스터 M 그건 더 개판이고, 그냥 민심이 그냥 개씹 나락이야 그냥 지금. 그거를 누구보다 본인들이 더 잘 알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도 이게 매출 떨어지는 거는 어떻게든 막으려고 이런 거 지금 어떻게든 대가리 써가지고 내놓는 건데, 지금 이런 거 내놓을 때가 아니라고 이 멍청한 새끼들아.